뒤에 나무가 있다가 없으니까 좀 한적한 것 같기도 하죠. 얘네들이 또 봄비를 맞아야 더 생동하고 새 힘을 받아서 다 내놓았습니다. 예배는 기독교의 모든 진리를 표현하는 양식입니다. 그리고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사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뿐이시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통하여 성도들은 삶의 근거와 생활의 힘을 얻게 얻게 됩니다. 따라서 예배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의 삶을 지탱하며 영위해 나가는 핵심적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배는 삶의 고백, 현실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자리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자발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힘과 영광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열방들아 지파마다 여호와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기서 계속되어 반복된 말씀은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힘과 영광을 또 예물을 하나님 앞에 돌릴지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고 인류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의 본성과 행위에 대한 인간의 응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증거에 대하여서 아멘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보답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계시와 응답입니다. 계시와 응답으로서 예배는 말씀을 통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대화요, 그리스도의 사제적 행동과 신비스러운 제의적 중재를 통한 교제이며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드리는 자가 헌신적 자발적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제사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도 말씀 보면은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과거 성경에서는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거짓된 마음으로, 이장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입니다.
참되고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먼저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도 준비 없이 하면 실패하듯이 예배도 준비 없이 드리는 것은 무의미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령한 예배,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매주 드려지고 또 수요일 밤, 또 금요 예배, 또 새벽 예배, 또 가정에서, 또 기업에서 각자 예배를 드리기도 하지만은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서 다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신령한 예배는 교회와 자신을 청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은 철저히 예배자로서의 삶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순례자로서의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다가 저 천국에서는 영원한 예배를 드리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보면은 천상 예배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면류관을 주님 앞에 어린 양에게 던지면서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어? 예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배는 경배의 뜻이 있습니다. Worship, 영어로 worship인데 이 말에는 가치를 돌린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가치, 나의 인격과 나의 모든 사상, 내가 가지고 내가 가장 소망하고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모든 가치를 하나님 앞에 돌린다는 것입니다. 이 worship 말에는 또한 숭배하다, 인정한다는 의미가 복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대상의 존엄성과 가치를 인정하고 숭배하고 존경한다는 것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존엄하신 분이시고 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인정하고 숭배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섬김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유일하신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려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고 이제 그 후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여러분 밑에 있는 하솔이 주인을 섬겼습니다. 지금도 이제 밑에 직원은 이의 간부를 잘 섬기지요. 섬기고 그들은 또한 겸손의 리더십으로 또 후배들과 밑에 있는 직원들을 잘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섬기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신 것은 최고의 섬김입니다. 이제 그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해서 구원함을 받은 성도가 이제는 이 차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셋째로 드림 헌신의 뜻이 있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예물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경배할지어다 라고 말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본다고 하지 않습니다. 야구 경기를 보러 가자, 영화를 관람하러 가자, 티비를 시청하자, 그것은 보는 것입니다. 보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를 하나님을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 보러 가게, 구역 예배 보러 가게, 삼일 예배 보러 가게, 어? 그것은 뭐냐? 예배의 참관자예요. 참관자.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증거한가? 그 집 가게가 어떻게 생겼나? 그 집 살림 가구가 어떻게 생겼나? 집안을 순찰하고 가는 것이 그것은 보는 거예요. 그러나 드리는 것은 내가 그 예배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바쁜 시간 뒤로 미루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장 소중한 내 자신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어린 소년 리빙스턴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받고 어? 이제 그 받은 바에 감사해서 헌금 시간이 이 자기 앞으로 헌금 주머니가 어? 이제 올 때에 그 헌금 주머니에다 자기 자신을 쏙 집어넣었어요. 너 왜 그랬느냐? 저는 앞으로 선교사로 아프리카에 가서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싶고 의술로 주의 사랑을 실천하고 싶어요. 그 어린 리빙스턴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의술 공부를 하고 나중에 아프리카에 들어가서 그 흑인들과 함께 평생을 같이 사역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영국에서 이제 그들을 맞이하려고 했을 때에 영국의 밀리 노예로 팔아왔던 그 흑인들이 알고서 그 장례 행렬이 시작부터 끝까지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리빙스턴은 아, 아프리카의 아버지로, 선교의 아버지로 존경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낯설고 물설고 어느 누구도 가까이 하지 않는 그들을 가까이 하면서 섬겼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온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배의 뜻은 드림 헌신의 뜻이 있죠. 네 번째로 뭐냐? 순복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물은 살아서 과거에 제사할 때 쓰인 것이 아니었어요. 다 죽여서 피를 빼고 가죽을 벗기고 그 제물 자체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구약으로 이제 히브리 말로 사카는 복종이라는 뜻을 지닌 예배로 나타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배 드릴 때 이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하나님, 저는 죽었어요. 저는 세상과 나는 죽었어요. 성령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주세요 하면서 완전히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교회는 신령한 곳이기 때문에 늘 깨끗이 또한 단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내 성전이, 내 육신이 거룩히 깨끗이 구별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의 피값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성전은 개척교회든 상가교회든, 여러분 저기 김제 금산에 가면은 기역자교회가 있어요. 우리나라 기독교 유산물로 또 지방문화재로 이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헐 수가 없어요. 아, 이거 헐고 새 건물로 슬랍으로 잘 짓지. 기역자 교회로 강단이 가운데 있어요. 모서리에. 그리고 한쪽 한쪽은 여자 남자로 남녀 칠세의 부동석이라 그 이제 조선시대에는 나눠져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가운데에서 어, 이장희 목사님 한쪽은 여자 쪽 보고 한쪽은 남자 쪽 보고 하면서 이제 균형으로 또 이제 말씀을 증거했어요. 여자 쪽만 보면은 저 이장희 목사님이 누구의 마음이 있나 그런 오해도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상당히 중요한 시대였어요. 한쪽 보면 여자 쪽 보면 남자 쪽도 보고, 그 다음에 눈으로 양쪽을 보기도 하면서 그렇게 설교한 곳이 바로 금산의 기역자 교회. 근데 지금도 잘 단정되어져 있어요. 콩기름으로 바닥을 이제 송판을 잘 닦아가지고 반들반들해요. 그때 쓰여졌던 강단과 그때 쓰여졌던 그 이제 주보나 그 교인 기록부가 있어가지고 볼 때마다 이제 은혜를 받습니다. 또한 이 예배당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정결하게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가게를 깨끗이 청소하고 단장하듯이 성도들이 같이 생활하는 거, 같이 예배하는 거, 이 성전을 깨끗이 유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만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곳에 모여서 찬송과 기도드리는 곳이고 하나님께 대한 봉헌을 함께 한다는 사실 때문에 어떤 것보다 신령함을 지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 성전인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들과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교제하는 이 장소를 소중하고 성스럽게 만들었기에 이곳은 신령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교회 청결을 외치며 교회를 더럽게 하고 어지럽히는 모든 무리들을 바로 종려주일 이제 올라갔을 때에 그들에게 책망을 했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강도의 굴혈로 만드느냐 하면서 상을 엎으시면서 어? 책망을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정결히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을 정결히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좀 더 단정하게 차려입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옳을 줄로 믿습니다. 유대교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갈 때에 공공장소에 참여할 때에는 여름에도 검은 양복과 검은 외투를 입고 검은 모자와 지팡이를 들고 갑니다. 이 사람들이 본토인 유대인들입니다. 이번에 우리 남목사님이 성지순례 다녀오시면서 또 이렇게 통곡의 벽도 간 줄로 믿습니다. 전통 유대인들은 꼭 그쪽 기도할 때에도 검정 옷을 입고 검정 모자를 쓰고 또 검정 이제 가방과 모든 것이 검정으로 통일하면서 하루 와서 기도하고 가지만은 정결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가까이 나아갈수록 예배는 보다 더 영적이고 참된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참된 제사, 참된 예배는 바로 이제 기도에 있어서 진실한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만남이란 참된 인격과 교류를 전제하며 그 구체적인 방법에 있어 최선의 내용은 예배입니다. 근데 예배에 있어서 기도가 빠뜨릴 수 없죠. 또 여러분, 예배 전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 겁니다. 예배 전에 하나님과 간절한 대화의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죄인임을 고백하며 참회하는 모습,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심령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공중기도나 설교자의 기도 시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 기도자가 혼자 기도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도 소리에 귀를 쫑긋하면서 마음을 모아서 그 기도 내용이 나와 동감하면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같이 하나님 앞에 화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하는 순간 어? 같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표 기도자와 참석한 모두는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 시간에 어? 짬을 내서 왔다 갔다 하거나 우왕좌왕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분이 더 기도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서 성령으로 하나님 오늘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집사님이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입술을 주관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기도 소리가 저와 마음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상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마음을 모아주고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중 딴 생각이나 엉뚱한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용납되지 않습니다. 마음에 왔는 것이 있다면 같이 주님을 부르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기도해야 기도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은 마음에 벽이 있고 문을 닫아 건 굳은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더불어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는 자세가 신령한 예배의 진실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한 노력은 인류 역사를 통하여 끊임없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어떤 이는 철학을 통하여 만나려 했고, 어떤 이는 극기와 고행을 통하여 또 명상을 통하여 도달하려고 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선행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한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감사와 영광과 회개, 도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의 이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앞에 순서는 이제 회개와 도고와 또 이제 영광 좀 바꿀 수도 있어요. 바뀌어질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뭐냐? 마지막 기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느 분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도 해요. 그러나 반드시 예수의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왜 그럴까요? 다른 종교에서도 자기 교주를 주라고 믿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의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공중기도는 개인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마음 합한 기도, 교회의 핵심 가치, 또 이제 나라의 소망, 또 온교회, 또 기도 제목을 한 군데 모아서 짧은 시간에 간단하면서 명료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힘차게 찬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로다 했고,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서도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이제 예배 시작 전에 이미 이제 젊은 청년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의 마음 문을 열고자 해서 이제 열린 찬양을 하잖아요. 그때부터 간절히 가사의 의미도 생각하고 입을 열어서 큰 소리로 찬양해야 말씀을 받을 때 아멘으로 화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으로 활짝 열어놓은 거예요. 그 수단이 뭡니까? 바로 열린 찬양이, 열린 찬양. 열린 찬양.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는 너희 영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정직한 자, 의인이라고 이제 시편에서 잠언에서 말하잖아요. 그러면 정직한 자 또 의인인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찬송을 하라는 것이, 찬송을 드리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마땅히 할 바라는 것입니다. 신령한 예배의 중요한 또 한 가지 요소가 바로 이 찬송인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사람의 찬송이란 곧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찬송은 우리의 마땅히 행할 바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찬송을 부를 때에 힘없이 죽어가는 목소리로 입안에서만 우물우물거리지 말고, 여러분 상추쌈을 드실 때 입을 크게 벌리신 것처럼, 삼겹살을 싸먹으면서 입을 크게 벌리신 것처럼, 하품을 하면서 하듯이 입을 크게 벌리시는 것처럼 찬송을 큰 목소리로 입을 열어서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선교단이 찬양으로 마음을 열고자 나와서 찬양을 인도하면 같이 따라서 부르면서 때로는 박수도 치고 아멘도 하면서 호응해 주어야 인도하는 자들이 힘이 나고, 아, 우리가 준비하면서 찬양을 앞에서 인도하는데 성도들이 같이 호응해 주는구나 하면서 더 인도하고 싶은 거예요. 네? 또 인도하고 나가면은 여러분들이 수고했어요. 어? 이렇게 또 격려의 말씀도 해줄 때 더 준비도 잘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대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중간에 찬양이 있지만은 과거는 찬양 자체가 제사였어요. 그래서 다윗 때는 삼천 명의 찬양대를 조직해가지고 하나님만을 찬양했습니다. 찬양.
그러므로 찬양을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또 연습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가 이 찬양을 드려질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성도들에게는 한량없는 은혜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서부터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어느 큰 대교회에서는요, 찬양대에 들어가려면 원서도 써요. 오디션도 봐요. 아무 있으면 테너입니까? 아무 있으면 테너입니까? 여자 있으면 소프라노입니까? 엘토입니까? 한번 찬양대 들어가기 위해서 일 년 동안을 여러분 원서 써놓고 한 청년이 이사가거나 다른 데로 가면은 그 자리에 가려고 얼마나 기를 쓰고 찬양대원들에게 찬양대장에게도 부탁도 해요. 윤석재 목사님 교회 있잖아요. 교사 한 번 하려고 해도 일 년, 이 년 걸려요. 그런데 좀 개척교회나 또 작은 교회는 서주세요, 집사님. 서주세요, 집사님. 나 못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필요해서 세우셨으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신령한 예배는 신령한 성도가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신령으로 예배 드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진정이라는 말씀과 더불어 다양한 해석과 견해가 제시되어 왔지만 확실한 것은 인간적인 형식과 수단과는 반대되는 예배의 요소, 바로 진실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뜻은 하나님의 본질적 존재를 정의하신 것입니다. 영적 존재인 하나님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모든 영적 세계를 주관하시고 모든 물질 세계를 초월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과 교제하려는 이들도 의식이나 물질적 제물보다 마음에 있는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성도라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에서 오대 제사를 드릴 때에 산채로 번제물로 드리지 않았어요. 번제란 뜻이 무엇입니까? 각을 뜨고 내장을 벗겨내고 바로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불로 태워서.
신령한 성도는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께서 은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고마움으로 감사함으로 정말로 그 제사처럼 제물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별되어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배할 때 충성과 봉사와 순종하겠다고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가 되어야 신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감시하면서 이모저모로 형통한 길로 복받아서 매주 감사와 함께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여러분 이삭 가장 모범적인 예배의 모델입니다. 솔로몬 하나님 앞에 가장 이상적인 예배의 모범이었습니다. 아벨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서 드린 예배의 선구자였습니다. 순종과 충성하는 그런 성도가 하나님을 감동시킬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도라야만 신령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기뻐 받으신 것처럼 그 예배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 한번 축복합시다. 우리가 드려진 예배를 하나님이 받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 드릴 때는 온 정성을 다했어요. 우리 젊은이들 예배 시간에 핸드폰도 다 전원을 꺼놓고 갑작스러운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 이 예배만큼은 제가 생명을 걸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 자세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불가피하게 이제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분들, 또 출타하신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이슬람 교도들 있잖아요. 그들은 어디 있든지 메카가 뭐예요? 중심이라는 뜻이잖아요. 바로 이슬람 성지를 향해서 그곳을 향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에 다섯 번씩. 그래서 다니엘도 옥중에 있지만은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잖아요. 그 바로 예배했다는 거예요. 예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 있든지 교회를 사랑하고 본재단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은 어디 있든지 이곳을 향하여서 기도하시고 예배하시는 마음으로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신령한 예배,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는 뭐냐? 성전 청결과 함께 자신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신령한 진실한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찬송을 합하여 같이 인도자와 찬양대와 함께 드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영을 받고 신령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배는 이 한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생활할 때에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늘 거룩하고 신령한 자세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입에서는 거룩한 말, 사랑스러운 말, 믿음의 말, 신령한 말, 소망을 주는 말을 하시고 행동 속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나의 착한 행실을 보면서 아따, 예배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감동을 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아파트에서는 칩으로 음식 쓰레기도 버리죠. 원래 던져놓고 와서는 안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그 그람으로 얼마를 던졌지 간에 착실하게 찍고 착하게 해서 영수증으로 내세요. 광급봉투 사가지고 분리해서 버릴 거 잘 버리세요. 그거 전략하겠다고 그 씨씨티비에다 찍혀가지고 어? 아무개 몇 동 몇 호 사진 찍혀서 아파트에다 걸어놓으면 되겠어요? 어디에서나 내 삶을 내 누가 보고 있다는 것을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보시면서 나는 예배자다, 나는 신령한 성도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우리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 예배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예배, 그래서 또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잘 받아 누릴 줄 아는 신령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